본문 두 번째 시간 앞부분은 선생님이랑 수업 시간 했기 때문에 16번부터 이어서 보겠습니다. 자, they are making the school newspaper. 자, 그들은 누구였어요? 앞에서 말했던 school reporters, 학교 이제 기자들이죠. 그들은 만들고 있는 중이에요. 아, ing 하니까 현재 진행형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학교 신문을 만들고 있는 중이에요. This is the cooking classroom. 이것은 cooking은 요리하기라는 거죠. 그래서 요리 그 실습실이에요. 그죠? 이곳은이라는 겁니다. It's like, just like a big kitchen. 그것은, 자, 그것이 뭐예요? 바로 cooking classroom 받으면서 단지 꼭 뭐뭐 같은이란 말이죠. 단지 뭐뭐 같은이란 말이죠. Just like 커다란 주방 같아요. It has sink and tall tables. 그것은 역시 cooking classroom 받는 거죠. 가지고 있어요. 3인칭 단수니까 has 해야 되겠죠? 자, 싱크대와 그리고 긴 테이블들을 갖고 있습니다. The students are making spaghetti. 학생들이 are 동사, 비동사, 비동사, are 복수형 썼죠. Are making 만들고 있는 중이에요. 그러니까 요리하고 있는 중이죠. 스파게티를요. No. 수미 has potato sauce on her nose. 수미는 갖고 있어요. 수미도 역시 3인칭 단수 시제가 현재니까 has 썼겠죠. 토마토 소스를요. Tomato sauce. 소스는 보세요. 셀 수 없는 명사니까 복수형 쓰지 않았죠. S 없죠. 자, on 뭐뭐 위에라는 개념이죠. 그녀의 그 코 위에 소스를 갖고 있어요. 다시 말해 소스가 코에 묻었어요. Now let's go outside. 이제 바깥으로 나가봅시다. Let's 동사 원형하면 뭐뭐 하자라는 말이잖아요. Outside는 밖으로 라는 말이죠. 자, 반대말은 come inside 되겠죠. That's the playing field. That's the. 그것은, that's. 저것은, 자, 저것은 뭔가 손가락으로 딱 가리키고 있는 게 있겠죠. 저것은 입니다. 뭐예요? Playing field, 운동장이에요. 자, playing이라고 하는 거는 놀이용이란 말로 그 동명사입니다. 그렇죠? Playing field는 a field for playing 이렇게 바꿔 쓸 수 있으니까 놀기, 즉 놀이를 위한 장소라는 말이죠. 그래서 여기서 playing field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운동장이 되겠죠. The students are playing soccer against the teachers. 학생들이 playing soccer 뭐 하고 있어요? 아, ing니까 역시 현재 진행형으로 축구를 하고 있어요. 여기 the가 없죠. Play soccer는. 자, against는 뭐뭐에 대항하여니까 선생님들에 대항하여 축구를 하고 있는 선생님과 학생들 사이에서 축구를 하고 있네요. Look at the scoreboard. 그 점수판을 보세요.
보드라는 건 판때기를 말하잖아요. Look at, 뭐뭐를 보다라고 할 때 at이 있어야 목적어를 취할 수가 있습니다. Look만 있으면 자동사가 되어서 목적어를 취할 수가 없어요. The score is 3-1. 3대 1이에요. 그죠? The students are winning. 학생들이 are winning. 이기고 있네요. 역시 현재 진행형으로. 자, ing 붙일 때는 단모음 더하기 단자음으로 끝나는 경우에는 마지막 자음을 한 번 더 써주고 ing가 추가된다. 그래서 winning, ing가 하나 더 있는 거죠. This is it. 여기까지예요. 또는 that's it. 이것도 똑같이 쓸 수 있죠. 여기까지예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that's it 하면 여기서 끝났어요. 이상입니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이상입니다. 아시죠? Do you like my school? 우리 학교가 마음에 들어요? 자, 그쵸? Is it different from your school? 너네 학교랑 다르니? 자, it은 우리 학교를 말하는 것이고 be different from 하면은 뭐뭐와 다르다라는 말이죠. 그래서 너네 학교랑 다르니? 이렇게. 자, 그래서 이과 본문까지 마치겠습니다.